빡쳤다.
오케이.
그만, 그만, 그만.
이제 치면 될 것 같은데요?
죽어. 왔다. 온다.
아, 왔네요.
어! 뒤질 뻔했네. 어퍼컷. 샷건일 확률 매우 높다.
여기 틈새로 한번 쏴보는 거 어때요?
저 일단 옥상 올라옴.
아하.
네.
일단 이쪽으로 볼게요.
오! 샷볼트. 한 대. 아, 안 돼. 안 돼.
지원 필요해요?
아니요, 내려갑니다. 샷건 없죠, 우리 팀.
둘 다 둘인데요.
저 있어요.
아, 잘 들고 오셨네, 아까.
뭐가 어떻게 된 거야?
역시.
선장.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, 여기 통로로.
아, 종종 버렸어요!
수류탄.
여기도 하나 붙었어요. 여기.
뭐야?
아, 에반데?
아.
시발 잠깐 살려주십시오. 안 죽어 미친 새끼. 난 왜 이렇게 안 죽어 미친 새끼.
열어라. 안 열리나?
힐! 하면 킬! 십새끼가 어디서.
할까요, 바로?
이쪽 봐줘요, 계속 봐, 봐, 봐. 여기 봐요, 여기.
컷.
나이스.
저 끝에 있어요, 끝에.
빼, 빼, 빼.
할게요.
내가 볼게요, 내가.
살립니다.
씨발.
확인.
수류탄. 힐박.
여기 이렇게 먹어요. 여기 힐이 있는데, 힐.
괜찮, 괜찮. 많아요, heal. Come on, you motherfucker! I can get you some new hole in your fucking head, bitch. Looting하고, 어! 아, 좀비야, 씨.
왜, 뭐 했어요?
<laughs> 좀비, 좀비. 개놀랬네. Looting하고 태울게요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, 여기. 발소리 여기.
예, 이 새끼 looting하고 태워.
시발 종같은
어, 앞에! 바로 앞에!
아, another구나. Another, another.
나와, 나와, 나와. 다른 팀이야, 다른 팀.
아씨.
아! 아니 헤드가 나온다고? 일어서자마자? 개바잖아.
아주 조각이 잘 만들었다.
아니.